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최근 영상들에서 테슬라 주가 곧 한쪽 방향으로 크게 움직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월요일 장에서는 이전에 말씀드린 주요 채널 하단을 이탈하면서 많은 매도 물량이 나오며 3% 이상 하락을 했고 애프터장에서도 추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도군TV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회원님들에게는 커뮤니티 전용 게시판을 통해 며칠 전부터 이런 상황을 미리 말씀드리며 여러 하락 전환 신호가 발생했다고도 알려드렸었는데요. 현재 PNF 전환도 스윙 차트 매트의 하락 신호가 모두 발생했고요. 이번에 종가 기준 캔들 몸통이 채널을 이탈하면서 하방 압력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다음 중요한 신호는 DMI고 DI-가 DI 플러스를 상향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볼륨 하락도 나올 수 있으며 이와 관련된 신호를 포함하여 여러 중요한 핵심 정보들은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하락 신호들과 맞물려 테슬라 하락에 베팅하는 옵션 물량들도 급증하고 있는데 세력들의 최근 매매 동향으로 봐서 앞뒤로 정리를 좀 하지 않을까 추정이 되며 그럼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엄청난 변동폭이 보여질 수 있겠죠. 추가로 한쪽에 옵션 물량이 급증한다고 주가가 무조건 그쪽으로 가는 건 아니고 단기 세력들은 이를 이용해 오히려 많은 물량이 몰려있는 쪽을 청산시키며 이득을 챙겨갑니다. 참고하시고요. 한편 테슬라 인도량 발표가 다가오면서 UBS 애널리스트 조셉 스파크는 테슬라가 4분기에 51만 대의 자동차를 인도할 것으로 예상한다 밝히며 이는 블룸버그 추정치인 51만 2천 대보다 1% 낮은 수치입니다. 분석가는 4분기 인도량 미스가 나올 수 있지만 전년 대비 5%, 분기 대비해서는 10%의 차량 인도 증가가 나올 수 있고 테슬라가 현 시점 인공지능 회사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분기 인도량이 과거만큼은 의미가 없을 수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테슬라는 내년부터 전기차 판매 외 FSD를 포함한 서비스 부문과 에너지 수익이 크게 증가될 수 있어 당장의 인도량 미스가 나와도 이전만큼의 영향력은 없을 가능성이 클 것 같고요. 그보다 1월 말에 있을 4분기 어닝 결과와 가이던스, 어닝 콜에서 어떠한 내용들이 나오는지가 무척 중요합니다. 또한 지금의 조정은 적절한 타이밍에 잘 나와 주었고 전체 흐름상 건강한 조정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올해도 마지막 날이 찾아왔습니다. 도군TV 모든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많은 수익을 내서 올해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즐기시길 바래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